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 성경의 한 권, 바로 스바냐서를 함께 여행하며 놀라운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 여호와의 날을 선포했던 선지자 스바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오늘을 비춰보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얻고자 합니다. 스바냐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에 귀 기울여 보면 됩니다. 스바냐서라는 이름이 어쩌면 여러분에게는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스바냐 선지자는 그리 길지 않은 시간 동안 활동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당시 유다 사회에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그 메시지는 오늘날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는 교훈과 경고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시간을 초월하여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명심하며 스바냐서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함께 탐구해 나갈 것입니다. 겉으로는 번지르르합니다. 화려한 제사와 웅장한 성전 모두가 하나님을 외치는 듯합니다. 백성들은 입으로는 여호와를 부르면서도 실제 삶에서는 온갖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사회 곳곳에서는 불의와 착취가 판을 쳤고 권력을 가진 자들은 자신의 배를 불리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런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도 아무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편이 불편할 때가 있지요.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다른 이면이 있을 것이라는 직감 말입니다. 진짜 신앙과 형식적인 신앙 과연 어디서 갈릴까요? 스바냐 선지자는 지금으로부터 약 2600여 년 전 혼탁했던 유다 땅에서 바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메시지는 당시 시대를 꿰뚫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울림을 줍니다. 진짜와 가짜 어디서 갈릴까요? 예수님은 오래전에 그 길을 내주셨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바로 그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구약의 선지자 중 한 명으로서 심판과 구원의 원리를 명확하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길을 누구나 기억할 말로 정리해 봅시다. 스바냐의 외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깊이 성찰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실제적인 교훈을 함께 발견해 나가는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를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때는 유다의 요시야 왕 통치 초기였습니다. 요시야는 위대한 종교개혁을 일으킨 왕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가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유다는 암흑기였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왕은 무려 55년간 유다를 통치하면서 가장 극심한 우상 숭배와 타락을 초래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 이방 신들을 위한 제단을 쌓고 자녀를 불살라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아몬 왕 역시 그 악한 길을 따랐죠. 이러한 영적인 부패는 사회 전체의 도덕적 해이로 이어졌습니다. 바알과 몰록 같은 이방 신들이 예루살렘 성전 안까지 들어와 있었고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점성술과 미신에 빠져 있었습니다. 정의는 땅에 떨어지고 권력자들은 백성을 착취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부르짖음은 외면당했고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고 불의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마저도 눈먼 자들처럼 백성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지 않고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스바냐를 부르셨습니다. 그의 이름 스바냐는 여호와께서 숨기신다 혹은 여호와께서 보호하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 자체가 심판 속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의지를 담고 있는 듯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칠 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듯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보호하시겠다는 의미가 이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사명은 바로 이러한 암울한 시대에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와 동시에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왕족 출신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의 메시지에 더욱 권위를 부여했을 것입니다. 당시 시대의 혼란함과 스바냐의 메시지가 얼마나 대조적이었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요즘 시대를 보십시오. 겉으로는 풍요롭고 편리해 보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공허함과 불안이 가득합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성공지상주의 속에서 우리는 진짜 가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돈과 권력이 최우선 시대며 사람의 생명과 존엄성마저도 가볍게 여겨지는 세상입니다. 불의와 부패는 여전하고 약자들은 고통받습니다. 사회 불균형은 심화되고 공동체 의식은 약화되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는 인류의 미래를 위협하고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는 이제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측 불가능한 전염병은 언제든 우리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으며 사회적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빈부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소외된 이웃들은 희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며 스바냐 시대와 우리의 시대가 어딘가 닮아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과거 스바냐 시대의 유다 백성들보다 더 깊은 영적 타락과 도덕적 해이 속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고 외쳤습니다. 이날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강력한 경고이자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개념은 스바냐서의 핵심 주제이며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스바냐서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그렇다면 스바냐는 무엇을 외쳤을까요? 스바냐서 1장은 유다의 죄악에 대한 준엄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상 숭배 때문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겉으로는 여호와 신앙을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바알 신을 섬기고 하늘의 일월성 신별, 달, 해 등에 절하며 심지어는 이방 신인 몰록에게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의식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면서도 동시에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이러한 혼합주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행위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배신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자기 뜻대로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의 불의와 폭력이 극에 달했습니다. 스바냐는 특히 고위 관리들과 왕족들 그리고 상인들의 부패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사회 전체의 타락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자신의 부를 축적했으며 정의를 구현해야 할 위치에 있는 자들이 오히려 불의를 행했습니다.
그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등불로 두루 찾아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심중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는 복을 내리지 아니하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는 자들을 벌하리니 스바냐 112. 이러한 불신앙적 태도와 무관심은 하나님의 진노를 더욱 격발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죄악을 결코 좌시하지 않으실 것이며 여호와의 날에 철저히 심판하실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날은 암울하고 무시무시한 날, 진노와 환난의 날, 황폐함과 파멸의 날, 흑암과 어둠의 날, 구름과 캄캄한 날로 묘사됩니다. 마치 세상의 종말을 방불케 하는 듯한 강력한 이미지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고 가혹하게 임할 것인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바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스바냐서 2장은 주변 이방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는 동시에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블레셋, 모압, 암몬, 구스, 앗수르 등 유다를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특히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제국의 수도 니느웨마저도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은 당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누가 감히 니느웨의 멸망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나 스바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들의 파멸을 예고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심판을 통해 자신의 거룩하심과 공의를 드러내십니다. 그 어떤 나라나 민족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겸손한 자들아, 정의를 행하는 모든 자들아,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 23. 이것이 바로 심판 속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겸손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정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올바른 삶을 살고 이웃에게 공평하게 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려는 의지를 말합니다. 겸손과 정의를 추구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살 길임을 강조합니다. 즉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회개의 문을 열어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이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할까요? 체크 1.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겉으로만 신앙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스바냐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인 행위보다 우리의 마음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말과 행동이 진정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유행과 가치에 흔들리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돈, 명예, 쾌락, 성공과 같은 세상적인 가치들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는 않은지 냉철하게 성찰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 애쓰는 삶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정의를 행하며 불의를 보고 침묵하지 않고 약한 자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돕는 삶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여호와를 찾는 삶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진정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인지, 우리의 기도는 진실한 고백인지, 우리의 봉사는 순수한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것인지 깊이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이 없는 형식적인 신앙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스바냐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신앙의 회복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바냐서 3장 스바냐 메시지의 정점입니다. 2장은 예루살렘의 죄악을 다시 한번 날카롭게 지적하며 시작됩니다. 예루살렘은 패역하고 더러운 고난의 성읍이라고 비난받습니다. 그곳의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 같고 재판관들은 이리 같아서 아침마다 공의를 왜곡하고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하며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했다고 질책합니다. 즉 지도층의 총체적인 부패가 예루살렘을 병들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스바냐는 여기서 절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죄악에도 불구하고 회개한 남은 자들을 위한 놀라운 구원과 회복의 약속을 선포합니다. 그날에 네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네 가운데서 네게 자랑하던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아니하게 할 것임이라. 스바냐 311 하나님은 죄악을 제거하시고 남은 자들을 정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을 정직하고 의로운 백성으로 만드시고 그들의 입술에서 거짓말을 없애실 것입니다. 더 이상 속임수나 악행이 그들 가운데 없을 것이며 오직 진실과 순결함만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약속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셔서 다시는 재앙을 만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남은 자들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십니다. 이 남은 자 사상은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타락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소수의 남은 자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317 구절은 스바냐서 전체를 통틀어 가장 아름다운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심판의 하나님이 동시에 사랑과 기쁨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동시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로 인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분이시라는 역설적인 고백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오랜 방황 끝에 돌아온 자녀를 보고 기뻐하며 안아주듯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당신의 백성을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 가운데 계시며 그들로 인해 즐거워하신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스바냐가 전하고 싶었던 최종적인 메시지입니다. 시온의 딸들에게 기쁨과 찬양을 부르라고 격려하며 미래의 영광스러운 회복을 제시합니다. 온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명성을 얻고 찬송을 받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들의 수치가 영광으로 바뀌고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유다 민족만의 회복을 넘어 모든 열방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메시아 시대의 도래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이 마지막 장은 암울했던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놀라운 사랑과 소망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체크 2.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고 있는가? 세상의 불의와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있는가? 스바냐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라고 외칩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아무리 어둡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며 궁극적으로 당신의 정의와 사랑을 이 땅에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건강의 문제, 재정적인 어려움, 관계의 갈등, 사회적인 불의 앞에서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절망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바냐는 우리에게 희망을 버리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남은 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남은 자는 단순히 숫자가 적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려는 영적인 태도를 가진 자들을 의미합니다. 겸손과 정의를 추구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 그들이 바로 남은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들을 통해 당신의 놀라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스바냐서 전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놀라운 사랑, 그리고 회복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진정한 신앙의 본질을 되새기게 하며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품게 합니다. 스바냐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세대에 적용되는 보편적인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스바냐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이젠 우리가 이 모든 메시지를 기억하고 삶에 적용하기 쉽도록 5가지 핵심을 함께 외워봅시다. 기억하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실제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이 5가지 원칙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큰 소리로 함께 외쳐봅시다. 첫째, 죄악에 대한 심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무감각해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희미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잘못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야 합니다. 둘째, 회개의 촉구. 겸손과 정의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진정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우리의 삶 속에서 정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 남은 자의 구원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예비하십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약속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는 홀로 고통받거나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기뻐하십니다. 다섯째, 영광스러운 회복. 하나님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망가진 세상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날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오늘 예 아니요 점검을 하십시오. 아이들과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들을 통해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가족들과 함께 신앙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단지 형식적인 질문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삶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 될 수 있도록 진지하게 임하십시오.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우리의 삶에 겸손과 정의가 있는가? 우리는 이웃에게 공평하고 사랑을 베풀고 있는가? 세상의 유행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는가? 미디어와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리고 있지는 않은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소망하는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붙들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확신하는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는가? 소그룹에서도 매달 10분만 점검합시다. 이 점검을 통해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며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의심이 들면 혼자 두지 마십시오. 신앙적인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누십시오. 빛으로 가져오십시오. 어둠 속에 감추어진 모든 것을 진리의 빛 가운데 드러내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십시오. 기록하시고 상담하고 필요하면 도움을 받으십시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서로에게 의지하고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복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를 줍니다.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바냐서는 심판의 경고로 시작하여 희망찬 구원의 약속으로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지만 그분의 사랑은 회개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과거의 심판을 넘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깨어있는 신앙을 요구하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마지막 날의 심판과 구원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약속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열매를 보십시다. 겉으로 번지르르한 종교적인 행위보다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사랑과 정의, 겸손의 열매가 중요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릅시다. 어떤 인간적인 지도자나 가르침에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신 예수님만을 따르는 삶이 필요합니다. 이 5가지로 우리 마음과 가정을 지킵시다. 이 스바냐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통찰과 영적인 성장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 귀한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기 위한 공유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이 메시지를 확산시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풍성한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